최고.
안녕하세요. 진영, 진영, 진영. 아, 형 이거 했잖아. 오야, 왜 이렇게 무거워? 사십 킬로그램네.
승훈이 형의 플레이리스트.
이승원 플레이리스트라는 게
아, 아, 왜 이렇게 올드한 노래 안 좋아해요?
연배가 살짝 있는데?
아, 이거 저 연배를 넘어섰잖아요.
아, 다쳤습니다. 운동하다가 다쳤어요.
다치면 안 됩니다.
뭐 이미 다쳤기 때문에 액땜에 다치고 더 준비를 잘 해보겠습니다.
어디까지 기르시려고?
아, 생각한 건 아닌데 조만간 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요즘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 형들 오니까 어때요?
더 팀도 밝아지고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누가 누가 와서 밝아진 거예요?
영준이 형.
많이 지쳐 보이는데?
아닙니다. 아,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한 사 일 정도 쉬었는데, 네, 뭐, 좀 부족한 감이 있긴 한데 좋습니다. 뭐 얼음 운동해야죠. 저희 또 팀 분위기 메이커가 다 왔기 때문에 확실히 팀 분위기가 밝아진 것 같더라고요. 네. 이거는 앞에서 스트레칭 하는 건데 왜 짝다리냐고요?
그럼 스트레칭이냐고.
스트레칭이에요. 형, 형 딴, 다른 팀 가신다면서요?
겸손해야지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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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세요. 형 어디 가신다면서요?
놀러 간다며.
아니 위험하면 이거 잡으라 그래.
잡아. 뭐야? 아니 밸런스.
에이, 겸손 겸손. 지금 겸손하지 않아.
야, 근데 왜 나 운동하고 있는데 너네 와서 왜 이러는 거야 지금? 어? 나 운동하고 있었는데.
겸손해.
Say something, cat. To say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됐습니다.
김영준이 돌아와서 팀 분위기가 좋대요.
누가요?
모두가.
에이, 원래 좋았어요.
우리!
Three sets together. Three sets. 세터는 세 명 together.
Let's go, let's go.
Together를 다시 통역을 해가지고 왜 together라고 하면 어떡해?
같이 같이
아니 세 명 다 세터가 같이 together를 같이 together는 뭐야? 어? 아,
그리. 저기다 말해. 엄청 덥다.
어, 덥다.
아, 에어컨이 없어.
아,
탈진 나겠다, 탈진 나겠다. 어, 탈진이다. 에어컨 없으니까 선풍기라도 쏴도 좋겠다. 선풍기.
One setter, one libero, one setter, one libero.
이제, 이제 진짜 진짜 세게 때려도 되는데 한번 감아주세요.
보니까 뭔 말인지 알지?
당신이. 안녕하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오!
감사합니다, 어제.
최고.
So no hug? No hug. No hug. Just okay. Okay. More loud. More loud. Okay.
Because yesterday you don't go to the physio.
어제, 어제 치료 안 했잖아.
Okay. If you if you go to the physio one time or two times by day and you have pain, okay, I accept.
okay.
If you tell me this,
매일 두 번 치료하면 괜찮아.
When you when we make six six, first set was good, second set too much mistake. Focus, give focus all the time. The, the game finish after win three sets. Okay guys, take care, don't forget to recover. Okay?
생각 잘하고.
Okay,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
Never.
Never, never focus here.
이게 뭐예요?
서브, 서브 키로.
알리, 알리가 제일 강타 때리는 거야.
좀 손길이 많이 필요한 선수 지금.
전부. 어, 특히 여기 있잖아. 걱정하지 마, 편집될 거야. 이리 와.
이게 있어서 다행이죠.
네. 아니, 큰일 날 뻔했어요.
이번에 코보컵 처음 나가는 거 아니에요?
저요? 음... 저 딱히 그냥 잘하는 것? 동미 형 없이가 너무 재미도 없고 얼른 보고 싶어요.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다음에 봐요.
알리가 형이라고 불러줘?
아니요.
못 들어봤어요?
네. 영, 영어 이름 불러갖고.
로이스 형.
형근 형.
형근 형.
한국어 발음이 좋은 것 같아요.
미비나멧.
미비나멧.
뭐예요 그게?
비비나멧.
다음에 보자고.
See you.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맨날 똑같은 말만 해요. <laughs> 고생했습니다. 이따 봐요. <laughs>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시즌 촬영 끝났어요 이제?
아직 뭐 시즌 시작하기 전까지 또 해야죠.
컨텐츠 뭐 있어요? 왜 옥천 안 오셨어요? 제주도는 가시면서.
옥천 갔어요.
아 그건 성정이 형 홍보대사 때문에 간 거잖아요.
근데 한 번 더 갈 생각은 있어요. 안 그래도.
너는 뭐하러 옥천을 뭐하러 가니?
옥천 무시? 홍보대사한테 말해?
말해 말해.
김세진 감독님인데? <laughs> 성정이 형 아니야? 김세진 감독님이야.